전쌤의 기업사랑TV 창업스쿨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업전 준비입니다. 창업이 대세인 시대입니다. 창업의 성공과 실패는 성공에 필요한 조건을 채워주고 실패하는 요소를 피해가는 것에 따라 결과가 달려 있습니다. 창업에 성공하려면 절대적으로 성공에 필요한 요소를 갖춰야 합니다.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서 창업 전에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합니다. 창업의 성패는 창업하기 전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갈립니다. 창업이란 사업의 기초를 세우는 것으로 기업가의 능력을 갖춘 개인이나 집단이 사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 목표를 세우고 적절한 사업기에 자본과 인력, 설비 및 원재료 등 경영자원을 확보하여 재화의 생산이나 용역을 제공하는 기업을 설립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평생을 바쳐 몰입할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목표를 관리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우선 당신이 살고 있는 인생을 정의하자입니다. 이것을 사명이라고 합니다. 미션을 정의하고 나면 그 미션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한지 적어보는 것입니다. 내 삶의 이유와 방식을 정했다면 그것을 세상에 구현하기에 무엇을 이루어야 하는지를 적으면 됩니다. 창업을 준비할 때 일반적으로 잘 모르는 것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무엇을 해야 할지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자금 이외에 무엇이 필요할까? 많은 사람들이 창업에서 실패하는데 적어도 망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나는 창업 그 자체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하는 창업을 목표로 하고 싶은데 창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등 창업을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몰라서 고민하게 됩니다. 둘째, 언제 어떤 순서를 해야 하는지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창업 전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목표 시장을 정하는 것은 언제 해야 할까? 전략은 언제 수립해야 할까? 창업에서 성공하려면 차별화가 꼭 필요하다고 하는데 차별화는 언제 해야 하는 걸까? 등과 같이 창업에 필요한 요소와 작업들을 언제 해야 하는지를 잘 몰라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떤 순서를 준비하느냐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모릅니다. 사업 기회는 어떻게 찾아야 할까? 차별화는 어떻게 하나? 창업 자금은 어떻게 조달해야 하냐? 전략은 어떻게 수립해야 할까? 사업 계획서는 어떻게 쓸까? 등과 같이 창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궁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업을 위해 늘 해야 하는 것은 창업 성공 사례를 정리하고 비즈니스 모델 사례를 정리하고 사업 아이디어 기록하고 창업 성공 요소를 파악하는 겁니다. 독서 강의를 위한 깨달음을 기록하고 시장 경쟁자 고객에 대해 알게 된 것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창업할 때 필요한 것으로 창업 일정 관리입니다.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창업을 준비해서 진행할지 일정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계획에 맞춰 진행될 수 있도록 일정 관리를 해야 합니다. 창업 일기 쓰기입니다. 창업 과정을 돌아봐 피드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창업 일기를 쓰면 진행 중 문제점을 알 수 있고 자신의 솔직한 마음과 준비 과정에서 얻게 되는 교훈 등을 잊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창업 재정 관리입니다. 수입과 지출 관리 기록 노트인데 창업 노트를 창업 과정을 돌아봐 피드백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창업 일기를 쓰면 진행 중 문제점을 알 수 있고 자신의 솔직한 마음과 준비 과정에서 얻게 되는 교훈을 잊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창업 아이템 관련 예상 원가 및 원가 구조입니다. 내가 창업하려고 하는 상품의 예상 원가가 어느 정도 될지 파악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처럼 원가는 사업의 성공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우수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창업 시 손익분기점과 손익분기 매출액을 파악하는 겁니다. 사업은 손익분기점을 넘기는 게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손익분기점이 어느 정도인지를 미리 알아둬야 합니다. 회사 이름 짓기, 상품 이름 짓기, 네이밍입니다. 기억하기 쉽고 인상 깊은 이름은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사이트 도메인을 확보하는 겁니다. 회사 이름을 지었으면 그에 맞는 로고, 심볼을 만들고 명함, 책자 등 인쇄물을 제작해야 합니다. 이 작업을 CI라고 합니다. 브랜드에 집중할 때 BI 작업이 필요합니다. 창업 준비 과정에서 얻은 여러 가지 자료와 정보관리, 창업 준비 기타 항목, 기록 노트, 주요 인맥 목록, 만난 사람 정리하기 등입니다. 창업 프로세스 전에 확인해야 할 사항입니다. 평상시에 창업 성공 사례와 요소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기록으로 남겨놓습니다. 떠오르는 사업 아이디어를 순시로 메모해 둡니다. 시장과 경쟁자, 특히 고객에 대해서 알게 된 새로운 정보도 꾸준히 기록하는 겁니다. 고객 중심 사고를 하고 있는가입니다. 창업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대상은 고객입니다. 고객은 사업의 알파이자 오메가입니다. 고객이 무엇을 바라는지 알아야 하고 어떻게 할 때 구매하는지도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가설검증 사고를 하고 있는가입니다. 가설검증 사고의 부재는 창업 실패 요인 중 가장 대표적입니다. 사람들은 창업할 때 자신의 아이디어가 최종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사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실패로 돌아오면 수정할 기회조차도 얻지 못하고 접고 맙니다. 논리적인 사고를 하고 있는가입니다. 창업할 때도 떠오르는 아이디어에 기초해서 진행한다 해도 실현하는 과정이 모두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입니다. 그 과정은 철저한 근거를 갖고 합리적으로 진행해가는 논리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쉽게 망하지 않으려면 주의해야 할 조건들입니다. 자신의 사업이 망할 것으로 생각하고 창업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당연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수많은 사람이 실패했을까요? 아마도 자기 자신에게 실패의 중요한 요소가 있었을 것입니다. 스스로 망할 수밖에 없는 성질 때문입니다. 준비 없는 창업은 망하게 됩니다. 준비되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을 때 시작하는 겁니다. 모르면 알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믿고 따르지 말고 나만의 창업 성공 핵심 역량이 있어야 합니다. 가설을 가지고 행동하지 말고 검증한 후에 시작하는 겁니다. 빨리 성공하겠다는 마음으로 조급해하지 말고 빨리보다 제대로 시도하는 겁니다. 망할 수 있다는 생각에 속지 말라입니다. 전력을 기울여 처음부터 망하지 말라입니다. 창업기업 중 36.3%는 1년도 채 버티지 못합니다. 2021년 1월 9일 통계청의 2019년 기업 생멸 행정통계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경제활동을 시작한 신생기업은 99만 7천 개로 전년보다 8.4% 급증했습니다.
법인기업은 7만 6천 개로 전년 대비 10.3%, 개인기업은 92만 개로 전년 대비 8.2% 증가했습니다. 신생기업의 89.6%인 89만 3천 개는 종사자가 한 명뿐인 1인 기업이었습니다. 한편 2013년 창업한 기업의 5년 생존율은 31.2%였습니다. 이상으로 전쌤의 기업사랑TV 창업스쿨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